자, 오늘 이슈톡은 제가 다시 또 진행을 합니다.
네, 네.
지금 보시는 분들 깜짝깜짝 놀라실 수 있는데 그다지 놀라지 마시고, 자, 오늘 어, 우리 전무님들께서 준비하신 내용이 천연가스 그리고 어, 파월 왜 이래 라는 생각으로 이제 준비를 하셨습니다. 먼저 우리 조 전무님께서 어, 천연가스에 대한 어, 현재 가격 흐름이나 이런 것들 이야기를 좀 진행해 주실 텐데요. 예, 현재 그 유럽 그 천연가스가 팔월 말을 기점으로 한번 이제 꼬꾸라졌단 말이죠.
그렇죠. 예.
예, 한번 내용을 조금 말씀해 주세요.
아, 네, 네. 그, 그동안 이제 뭐 유럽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 이제 올해 들어와서 이제 우크라이나 이제 침략했다가 이제 그때 확 올라왔다가 이제 한동안 또 안정세를 보였었었죠.
네. 네. 네.
그러다가 이제 유월 달 들어와 가지고 다시 이제 쭉 올라오기 시작해갖고 뭐 팔월 말에는 정말 천정부지 어디가 끝인지 정도 모를 정도로 올라왔었다가 갑자기 또 뭐 한 삼십 퍼센트가 삼 일 만에 이제 또 빠졌죠.
예. 네, 맞습니다. 네, 갑자기 네, 네.
예, 하루 만에 한 이십일 퍼센트 빠지고 그 다음에 뭐 한 폭락하듯이 빠졌었죠.
폭락하듯이 빠졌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어떤 일이 좀 벌어지고 이 변동성이 너무 커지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왜, 왜 이렇게 된 건지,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높은 가스 가격이 이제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한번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년 차트인데 보면은 뭐 굉장히 보링한 상품이죠. 보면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 보면은 한 이 년 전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십오 유로, 그러니까 메가와트 시당 이제 한 십오 유로 정도 하다가 한 일 년 전에도 한 삼십 유로 정도 됐었어요.
예. 음. 음.
그러니까 그 일 년 사이에는 한 두 배 정도 됐지만은 지금 봤을 때는 뭐 차트상에서는 거의 <laughs> 평행선이죠.
네.
뭐 그러니까 정말 재미없는 프로덕트 중에 하나였었는데, 이게 이제 러시아에서 공급 문제가 이제 발, 발발하면서 이제 갑자기 이제 올라가게 됐었던 건데, 최근에 이제 급락한 요인을 살펴보면은 너무 걱정 안 해도 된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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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사실 보면은 그 이십구일 날, 팔월 이십구일 날 이제, 어, 독일 경제장관이 얘기를 했었었죠.
네.
어, 걱정하지 마라.
음.
충분히 있다. 재고가. 예, 한 우리 비축량의 한 팔십팔 퍼센트 정도 채웠고, 어, 시월까지는 충분히 목표량에 이제 도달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그러면 이제 올겨울 걱정 안 해도 되는 건가?
음.
이제 원래 이제 그 한 사월부터 시월까지 이제 비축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십일월부터 삼월까지 이제 쓰는데, 어, 시월 말까지 우리 목표된 양 충분히 다 채울 거니까 걱정 안 해도 돼.
네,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어, 그러면 이렇게 비쌀 이유가 없는데?
네.
라는 생각이 들면서 투기 세력들이 이제 던진 거죠. 아무래도 너무 많이 올라갔었으니까 이제 던졌고, 그러다 보니까 하루에 이십일 퍼센트씩 빠지고, 뭐 그 다음에 이제 계속 빠졌는데, 어, 근데 이제 뭐 이게 다는 아니죠.
네, 네. 네.
사실 보면은 이제 지금부터 어떻게 될지가 사실 궁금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지금 보면 이제 지금 노드스트림 원이 지금 삼십일 일부터 해가지고 삼 일간 다 문 닫고 이제 공급을 안 하고 있죠.
네. 네, 정비한다는 목적 하나에 이제 이유는 이제 그렇지만은 누가 봐도 뻔한 정치적 이슈인데.
그래서 예, 예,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이게 삼 일 끝난 다음에 다음 주부터 재개가 될지도 지금 사실 모르는 상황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상황은 아직 다 정리가 된 거는 아닌 것 같고 앞으로 좀 지켜는 보긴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보면은 이제 전반적으로 한번 좀 천연가스 상황을 좀 한번 살펴보면은 그 러시아에 대한, 러시아에 대한 서방 제재가 시작되면서 이제 사실 그 러시아 공급량은 굉장히 많이 줄었거든요.
예.
계속 쭉 계속 줄어왔었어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런데 사실 가격은 그렇게 많이 뛰지 않았었거든요. 그 사실 보면은 한 삼월부터 유월까지는 천연가스 가격 자체가 그렇게 많이 움직이진 않았었어요.
네.
그런데 이제 가스 공급량 보면은 이제 계속 주구장창 이제 빠지거든요, 보면은. 근데 이제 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원인이 있을 거 아닙니까? 공급량은 빠지는데 가격은 뭐 별로 안 변해.
안 오른다.
음.
예. 왜 그럴 것 같으세요?
못 쓴 거 아니에요?
예?
소, 수요가 뭐 없, 없어야죠 뭐.
아니면 땅 공급이 있든가.
딴 거 보면 있든가.
예, 예. 그러니까 땅 공급이 있었던 거죠, 보면은.
음.
그러니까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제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에서 많이 줄긴 줄었는데 딴 데서 이제 공급이 있었으니까 미국하고 이제 다른 국가들에서 이제 공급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줄어드는 것만큼은 이제 상쇄를 시켰었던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사실 보면 이제 뭐 줄어들긴 했지만 다른 공급량이 있었기 때문에 가격에 그렇게 영향을 미치지 않고 저걸 했었었다. 그러면은 뭐 때문에 그러면 다시 이게 변했을까? 그러니까 사실 보면 이제 그 러시아에 이제 차지하는 의존율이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됐었었는데 그게 지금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대로 줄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네.
러시아 이제 공급이 안 되니까 딴 데서 공급을 받다 보니까 이제 의존율이 한 이십 퍼센트로 줄었는데 앞으로도 보면은 이제 지금 러시아 계속 이런 식으로 하다가는 이십 퍼센트 밑으로 이제 갈 전망이 더 커지는 거죠.
네.
지금 현, 현재로 봤었을 때는.
네.
근데 이제 그렇게 요, 요런 상황이 잘 유지가 되면 되는데 이제 유월 달에 보면은 이제 그 미국에서 이제 사단이 나죠. 이제 텍사스에 있는 음. 프리포트에서 그 폭발 사고가 나면서 이제 거기서 미국, 미국에서 이제 그동안은 이제 공급을 했기 때문에 천연가스가 안정적으로 가격이 유지가 됐었었는데 그 프리포트에서 어, 화재가 나면서 이제 프리포트에서 이제 엘엔지 가공하는 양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네, 사고가 나죠. 네. 음. 네.
근데 그게 이제 다 사단이 나면서 이제 공급이 안 되니까 그때부터 이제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을 한 거고, 그다음에 이제 칠월 달 들어가지고는 러시아에서 노드스트림 그 capa 대비 이십 퍼센트로 이제 공급량을 줄여버린 거죠.
음. 맞아요. 네. 네.
또 칠월 달에 정비한다고, 정기 점검한다고 가동 중지한 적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또 capa의 한 이십 퍼센트로 주-, 물량을 줄여버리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예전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렇다 하더라도 미국에서 공급이 됐으니까 저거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공급이 될 가능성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가격이 이제 천정부지로 올라갔었던 거고, 거기에 더불어 팔월 달에는 사실 요번 삼 일 그 점검은 예정에도 없었던 거거든요.
음. 음. 네. 음. 네. 어.
보면은 정기 점검도 아니고 그냥 갑자기 우리 삼 일간 점검할게. 예. 뭐 이래버리니까 이제 사실 이게 도대체 삼 일 지난 다음에 공급이 계속 이루어질지 어쩔지 이제 그런 우려들이 커지면서 이제 계속 올라갔었던 겁니다. 게다가 이제 프리포트 같은 경우에도 시월 달에 재개를 한다고 그랬는데 또 연기가 됐죠.
네.
이제 십일월 달로 이제 연기가 됐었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요인들 때문에 계속 올라갔었던 거고, 그다음에 이제 그 지금 현재 이제 재고량 같은 경우에는 살펴보면은 오 년 최저치거든요.
네.
지금 보면은.
음.
그러니까 독일 같은 경우에 이번에 이제 발표를 하긴 했었었지만은, 어, 지금 현재 봤었을 때 오 년 기준으로 봤었을 때는 가장 지금, 어, 비축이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이긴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예, 자기네들 목표량보다는 어느 정도 하긴 했다고 하지만 전체적인 양으로 봤을 때 높은 수준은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어, 지금으로 봤었을 때는, 어, 뭐 그런 독일 같은 경우에는 비축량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 채웠다고 하지만은 뭐 유럽 다른 국가라든지 아니면 미국이라든지 아니면 아시아 국가들 같은 경우에도 사실 비축량 자체는 그렇게 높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어, 상황은 조금 더 지켜볼 여지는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걸로 이제 문제가 해결된 것 같지는 않고 조금 더 이제, 어, 상황이 진행되는 걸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 지금 보면은 이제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어, 그동안은 계속 뭐 유럽이라는 그런 안정적인 수요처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어, 계속 이제 장사를 잘 하고 있었었는데 갑자기 이 사단이 나면서 이제 계속 수출을 못 하다 보니까 이제 생산량 자체가 계속 줄고 있는 거죠.
네. 네.
보면은 줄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그 유럽 쪽에 이제 공백을 사실 그 미국 쪽에서 이제 메꾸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그 전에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 엘엔지 가격이 워낙 그 러시아 이제 피피지보다 이제 높기 때문에 사실 유럽 쪽에 수출하는 거는 언감생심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네.
가격이 올라서 비싸져서.
갑자기, 갑자기 이제 러시아가 공급을 못 하니까 이제 비싼 가격이라도 이제 수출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사실 보면은 이제 독, 그 러시아 입장을 봤었을 때는 사실 좀 안정적인 그런 고객 하나를 갖다가 놓치고, 그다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그 아시아 쪽 말고는 사실 수출할 데가 별로 없었었는데, 이제 아시아도 수출을 하고 이제 유럽도 수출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한 거죠.
유럽도 같이. 네.
사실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는데 사실 그 엘엔지가 어디서 뚝 떨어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물량 자체가 이제 상당 부분이 이제 아시아로 가는 물량 자체가 이제 유럽으로 이제 돌아가게 된 그런 지금 상황인 것 같고요.
음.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시아 퍼시픽 쪽 같은 경우에는 엘엔지 import가 올해 들어와서 계속 줄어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에 대비해 가지고 유럽 쪽으로 가는 물량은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에 이제 공급 주체는 미국이 되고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덕분에 가격은 이제 오르게 되고.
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시아 쪽은 그전에는 뭐 그래도 미국에서 안정적으로 물량을 공급을 해주셨기 때문에 가격도 이제 괜찮고 물량 걱정도 안 하고 쓰고 있었었는데, 갑자기 이제 유럽 쪽으로 그 물량들이 죄다 가다 보니까 이제 아시아 쪽 가격이 이제 확 올라가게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보통 엘엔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기 계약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음, 네.
장기 계약분들이 많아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은 굉장히 낮은 가격에 이제 유지가 되고 있지만은, 어, 그렇지만 이제 갑자기 필요한 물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팟으로 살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스팟 가격이 이제 그 유럽 쪽 이제 수요로 이제 다 돌아가다 보니까 스팟 가격도 어, 한국, 일본 쪽으로 가는 뭐 제이케이엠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로서는 한 칠십 불대 정도, 엠엠비티유 기준으로 해서 칠십 불대 정도로 올라와 있고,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이제 가스 부담이, 가스비 부담이 이제 굉장히 높아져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어.
네.
그럼 안 내려오는 건, 안, 못 내려오는 건가요, 결국은?
네?
러시아가 싸게 풀어주지 않는 한은 어느 레벨 밑으로 못 내려오는 거, 거죠, 그러면.
그렇죠.
배, 배로
지금 봤었을 때,
예, 예.
일단 실어 날르는 비용만큼 올라가야 되니까.
지금 이제 그 엘엔지라는 게 굉장히 탄력이 떨어지는 그런 에너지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원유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서 안 사면은 딴 데로 그냥 배로 실어서 보내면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러시아 같은 경우에도 유럽 안 간다고 딴 데로 돌릴 수가 없거든요, 보면은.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니까 파이프로 가는 거 같은 경우는 파이프를 일단 놔야지 갈 수 있는 거고,
그렇죠.
맞아요.
예.
예.
인프라가 있어야지.
예.
인프라가 있어야지 갈 수 있는 거고, 엘엔지도 마찬가지거든요. 엘엔지도 그냥 실어서 보낸다고 해서 쓸 수가 있는 게 아니니까요.
아, 근데 이거 제가 어디 뉴스 같은 데서 어디 들은 건데 엘엔지 장기 계약하면 남았다고 딴 데 못 팔게 계약서에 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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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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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있다면서요.
맞아요.
어.
예.
그, 그런 계약이 원래 되게 이상한 계약 아니에요? 저, 저 들으면서 야, 씨, 팔면서 남은 거 못 팔게 하고 <laughs> 하는 거는 완전 이상한 계약인데?
그러니까, 예.
그런 계약이 노멀한 계약인지 전 처음 알았어요.
예.
말 그대로 독점 계약이 노멀한 계약. 이렇게 해주는데.
그렇죠. 이거 뭐 보면은 사기 싫으면 관둬 뭐 이런 저거니까.
아, 네.
어. 근데 왜 그렇게 주- 가격이 낮았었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완전 세, seller's market인 거잖아요. 사기 싫으면 관둬 그러고 이거 사인하든지 뭐 이런.
네.
그런데 이제 뭐 왜 가격이 낮았었냐면은 뭐 가격이 낮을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러시아에서 유럽 가는 거는 어차피
저는
네,
파이프로 해가지고 이제 그게 다 연결돼
파이프로
파이프로 뭐
있으니까 저거고,
연결돼 있었으니까
워낙 원활하게 공급량 자체가 뭐
그다음에
안전 안전했었으니까
안정적으로 되어 있으니까.
예. 그다음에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팔 데가 없으니까 뭐 싸게 싸게라도 아시아 쪽에 이제 파는 수밖에
자, 자기네가 그냥 적당하게 해서 싼 가격에 살았던 거고
음.
없었었는데, 그게 이제 어, 살 때가 이제 아시아만 사는 게 아니고 유럽도 사네.
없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은 뭐 파는 사람 입장으로 봤을 때는
약간
네, 네,
뭐 포지션이 좋아진 거죠.
이래서, 이래서 음모론 나오는 거 아닌가요?
네.
<laughs> 미국에서 <laughs> 전쟁 내고 가스 팔고 막.
뭐, 뭐 의도적으로 그러진 않게 됐지만은 뭐 사실 봤었을 때는 뭐 미국의 이제 엘엔지 관련된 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제일 수혜자라고 볼 수는 있죠. 소비자 같은 경우에는 안 좋지만 소비자 같은
그렇죠. 네. 어.
그쵸, 그쵸.
경우에는 뭐 미국 가격이 마-, 또 많이 올랐잖아요.
예.
보면은 미국 가격 같은 경우도 옛날에 뭐 일, 이 불 정도 하던 게 지금 뭐 한 십 불 가까이 되니까, 그러니까 옛날보다 뭐 한 뭐 일곱, 여덟 배 정도, 예, 올라간 거니까 소비자 입장으로 봤었을 때는
네. 어. 네, 십 퍼센트 가까이 한다 하더라고요, 진짜. 네. 일곱, 여덟 배니까, 예.
완전 말도 안 되는.
음.
되게 안 좋지만은 뭐 파는 입장으로 봤었을 때는 뭐 괜찮은 거죠.
아, 네.
예. 굉장히 괜찮은 거고, 그래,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 가-, 가스 가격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
음.
지금 보면은 이제 우리가 가스는 잘 체감을 잘 못 하잖아요. 보면은 이제 기름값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유소 가면은 이제 아, 이게 뭐 이천 원이네, 뭐 천팔백 원이네, 어, 좀 빠졌네, 뭐 이렇게 느낄 수가 있는데, 천연가스 가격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우리한테 잘 와닿지는 않는 거죠.
그쵸. 네. 네. 네.
보면은 이게 뭐 올, 사상 최고치라고 그러는데 사실 우리가 내는 가스비는 사실 뭐 크게 달라진 것 같지 않고, 그다음에 이제 전기료도 뭐 사실 잘 모르겠고 뭐 그 가격이 그래서 사실 체감하기는 어려운데, 이게 가격으로 따지면은 어마어마한 원가 상승 요인이 있는 거죠.
잘 모르겠더라고요. 예, 맞아요. 네. 음.
우리나라 입장으로 봤었을 때도.
네.
그러니까 지금 얼마 전에 이제 기사 나온 거 보면은 지금 우리나라 재고량이 한 이십오 퍼센트밖에 비축이 안 돼 있고, 그다음에 이제
네, 네, 네. 큰일이라, 큰일 났다 하더라고, 진짜.
예, 그러면은 이제 올겨울 날려 그러면 천만 톤 엘엔지가 더 필요하다. 지금 비축량보다. 그럼 천만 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장기 계약뿐만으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고 스팟으로 사갖고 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천만 톤이 얼마 정도의 금액으로 따지면 얼마 정도인지를 갖다 따져 보면은 이게 현물 엘엔지가 한 뭐 엠엠비티유당 한 육십 불이라고 치면은 그러면은 엘엔지 일 톤이 한 오십이 엠엠비티유 정도 되고, 그렇게 되면은 어, 톤, 톤당 한 삼천백이십 불 정도 되거든요.
음.
보면은.
자,
그러면은 천만 톤이면은 한 사십이조 정도 됩니다. 금액적으로.
어마무시하네요, 진짜.
예?
이게 지금. 이게 그러면 올해 필요한 물량이 지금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어, 이, 이대로는 겨울 여름도 못 버텨. 천만 톤 더 필요해. 그랬을 때 천만 톤을 산다 그러면은 이게 지금 돈으로 따지면 사십이조가,
십 퍼센트 오르면 사 조씩 깨지네요.
네. 와.
<laughs>
오늘 천삼백오십 원이 넘었는데.
예. 그러니까 이제,
천사백육십 원인가 그렇죠.
육십 원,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어마어마한 금액인 거죠. 이제 가격이 예전에는 쌌으니까 사실 뭐 이 정도 안 되는데 지금은 이제 가격이 워낙 높아졌고, 그걸 갖다가 이제 물론 이제 뭐 그 장기 계약 해놓은 것도 있겠지만은 스팟으로 만약에 이제 산다고 그랬을 때는 추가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돈이 한 사십 조 정도 들어가는 거고, 그럼 이걸 갖다가 이제 가스공사에서 그럼 사십 조에 팔 수 있냐?
네. 음. 음. 음.
그게 또 아니잖아요, 보면은.
네, 그렇죠. 네.
예. 여기 팔 수 있는 가격은 여기 한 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음.
그러면은 이제 사십 조에 사가지고 십 조에 팔아야 되니까 한 삼십 조는 손실이, 예,
손해를 보고, 와.
세금, 세금인가요, 또 그것도?
손실이 나는, 그거는 이제 뭐 세금으로 메꿔야 되겠죠.
음.
근데 가스공사 같은 경우는 작년 매출이 이십칠 조였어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작년 매출만큼 올해 손실 발생한다고 봐야 되는 거죠. 뭐 정부에서 세금으로 하겠지만은, 예.
음.
하겠지만 일단은 뭐 밸런스 시상에서는
아, 네.
예, 밸런스 상에서는. 그러니까 그게, 어, 금액으로 따지면 어느 정도냐면은 이천이십이 년 정부 예산이 육백칠 조거든요, 올해. 그러면 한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거예요.
오 퍼센트가 넘, 와, 진짜 오 퍼센트가 넘네. 어마어마한 돈이네요, 진짜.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가스 공사만 해도 한 이 정도 들어가는 거고요.
요즘은, 요즘은 단위가 너무 커져가지고 솔직히 빨리 우리, 우리나라도 최소한 더 밑에 세계 공은 좀 띄워야 될 것
저, 저, 저 잘 모르겠어요. 이제 조, 조, 조 단위가.
예.
같아요.
<laughs> 진짜.
<laughs> 원화로 바꿔놓으면 이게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네.
예. 그다음에 이제 또 전기, 한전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한전 같은 경우에는 에스엠피로 이제 보통 구-, 생산, 전력 생산자한테 이제 구매하는 가격이 에스엠피 가격이지 않습니까? 이제 그게 엘엔지 가격에 다 연동이 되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엘엔지 가격에 연동이 되어 있는데 이제 판매할 수 있는 가격은 킬로와트 시당 이제 백십 원 정도 됩니다.
음.
근데 여기 보면 이제 에스엠피 가격이 이제 한 이백 원이 넘어갔거든요.
네.
보면은. 그러면 이백 원에 사가지고 백십 원에 이제 팔아야 되는 상황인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한전 입장으로 봤었어도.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작년에 이제 한전 적자가 이제 육 조 났는데 올해 상반기 적자만 해도 십사 조 원 났거든요.
네.
그러니까 올해 전체로 따지면 여기도 한 삼십 조 난다고 봐야 되는 거죠.
음. 가스공사 플러스 한전까지 합치면 진짜 어마어마한 손실이네, 진짜.
그러면은 육십 조가 넘어갔는데 그러면은 전체 우리나라 올해 예산 십 퍼센트가 넘어, 네, 십 퍼센트가 넘는 그런 예산입니다.
네. 십, 십 퍼센트가, 십 퍼센트가 넘네요, 네.
물론 이제 뭐 직접 우리가 그거를 당장,
약간은 이 정도 되면 가격 전가를 좀 하겠네요. 어쩔 수 없이.
네, 진짜 이거는, 네.
십,
진짜,
예.
십실바 뭐 금모으기 하듯이 가스 모으기 하듯이 이제 <laughs> 가격을 좀 올리겠네요.
음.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이제 뭐 그걸 갖다가 이제 뭐 저걸 한다고는 하지만은 계속 이렇게 높게 유지가 된다 그러면은 이게 세금으로 메꿔주는 데는 한계가 있을 것 같아요.
있죠.
네.
있을 것
분명히
보면은 이제
같아요. 예,
한계가
어느
딱 보기에.
있겠죠.
정도는 이제 그게 요금으로 전가가 돼야지, 안 그러면은 이게 뭐 메꿔주는 것도 한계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음.
국가에서 세금으로 메꿔주는 것도 이제 사실 또 어느 정도 요금이 반영이 돼야지 사실 또 아껴 쓸 거 아닙니까?
네, 아껴 쓰겠죠.
그럼요.
소비, 소비 면에서도 이제 뭐 이게 계속 싸다고 생각하면 이제 계속 그냥 펑펑 쓰는데 어느 정도 갑자기 이제 어 좀 많이 올랐네 싶으면 이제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음.
그죠.
스스로가 좀 전기도 이제 콘센트도 끄고 뭐 이런 상황이 되는 것
네, 컨트롤이 필요할 시기라고 보여지네요.
되는 거죠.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체감은 하지 못하지만 굉장히 이제 우리나라 물가를 자극할 수 있는 그런 요인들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
음. 네.
그다음에 이제 우리나라는 사실 이런 식으로 다 가격을 막아놓고 있긴 하지만은 유럽 같은 경우에는 그걸 상당 부분은 전가를 시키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소비자들한테. 그러니까 뭐 최근 자료는 없지만 이제 올해 삼월 달에 이제 나온 자료 보면은 이제 과거 일, 일 년간 보면은 이제 도매 가격 같은 경우는 뭐 한 삼백, 세 배, 네 배 정도 올라갔는데, 예.
네, 그렇네요. 와.
그러니까 지금은 더 올랐겠죠. 지금은 이제 더 올랐는데 이제 소비자 가격 같은 경우에는 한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뭐 많이 적었는데 한 백 퍼센트 정도 올린 데도 있긴 하지만은 그 정도로 이제 그래도 많이 이제 좀 넘기는 편이죠.
네. 음. 네.
보면은 또 영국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이제 올해뿐만 아니고 내년에는 지금 에너지 요금을 더 올린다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전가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근데 지금 뭐 전기 가격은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죠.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년 만기 정, 전력 선물 가격이 이제 지금 메가와트 시당 이제 어, 천이백 유로 정도로 이제 올라갔는데, 이게 이제 그 원유로 따지면은 배럴당 한 천육백 불 정도 수준인 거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전력 관련해서도 굉장히 많이 이제 비싼 요금이 이제 현실화되고 있다.
아. 음.
우리는 아직 잘 모르고 있지만은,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너지 가격 같은 경우에 이제 물가에 영향 미치는 게 굉장히 큰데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도 에너지 가격이 물가에 미치는 영향이 한 삼분의 일 정도 됩니다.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되는데 유럽 같은 경우에는 사십칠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 한 물가의 한 반 정도가 이제 에너지 가격이다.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어, 가스 가격이라든지 이런 전력 가격이 굉장히 높게 유지가 된다 그러면은, 어, 유럽 쪽 같은 경우에는 계속 그 물가 인플레이션이 장기화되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을 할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석유 같은 경우에 상대적으로 지금 싼 거거든요. 보면은 가스에 비해서는.
네. 음, 네.
예, 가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천정부지로 올라왔는데 지금 원유 같은 경우에는 구십 불 언더잖아요.
네.
보면은. 예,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이제 구십 불 언더인데 보면 이제 엠엠비티유하고 이제 배럴당 저걸 갖다가 환산을 보면은 얼마 전에 이제 그 가스 가격 같은 유럽 가격 기준으로 해서 그 엠엠비티유당 한 백 불 정도까지 갔거든요.
네. 음. 음.
그게 이제 배럴당 이제 원유를 생각하면 한 육백 불 정도 되는 거예요. 보면은.
음.
그러면은 사실 야 그러면은 가스 말고 그냥 석유 떼겠네.
유-
네.
예.
뭐 석유 떼는 게 더 오히려 가격면에서 경쟁력 있어 보이네요.
예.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지금도 보면은 이제 독일 같은 경우에도 뭐 다 그렇다고 해서 갑자기 이제 그 뭐 가스 쓰다가 그거 갖다가 또 석유 보일러를 놓을 수는 없잖아요.
못 바, 못 바꾸죠. 네, 못
예.
네, 네.
바꾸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
그럼요.
뭐 가정에서 그렇게 전환하는 건 쉽지 않겠지만은 일단 산업 쪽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제 만약에 이제 디젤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이제 발전을 하고 난방을 하던 쪽 같은 경우에는 그 양을 좀 더 늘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어 그런 쪽으로 봤었을 때 어느 정도 그런 물량들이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전환된다고 하면은 일단은 지금 현재 좀 약세를 보이고 있는 그 유가를 갖다가 어느 정도 지지하는데도 좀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네, 지금 현재는 이제 뭐 이란, 이란 관련해서 이제 핵 관련해서 이제 합의가 좀 더 하면서 지금
음, 네. 맞습니다.
된다고 하긴 하는데
예, 유가가 좀 약세를 보이고 있긴 한데, 만약에 계속 이제 가스 가격이 유지가 높은 수준을 유지가 되고, 만약에 이제 그게 당분간 계속 지속이 될 거로 생각이 된다 그러면은 사실 가스에서 그 원유 쪽으로 이제 전환되는, 그러니까 난방이라든지 아니면 뭐 발전종 원료 쪽 면에서 보면은 전환되는 양 자체가 지금보다는 훨씬 더 늘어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넷 제로는 관둬야 되는 건가요?
대체로 이제 뭐 당분간 뭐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올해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원래는 안 될 거고.
네, 아무 얘기가 없잖아요.
아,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지금 이제.
보면 지금 뭐, 네, 지금 뭐 지금 배급 제약이 생겼는데, 네, 배급 제약이 생겼는데 지금 넷제로 얘기하면 지금 어?
그렇죠, 진짜. <laughs>
뭐 지금 안,
과거로 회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안 될 것 같고, 예.
어,
결국은 아껴 쓰는 것밖에 대안은 없는 거
네.
예.
아닌가요?
어.
결국은.
그래서 유럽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요번, 어, 칠월 달에 그랬었죠. 이제 다 모여가지고 이제 소비 십오 퍼센트씩 줄이자 보면은, 예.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제 하고 뭐 저것도 하고서 이제 적어도 할당제 하고 뭐, 예.
할당제하고, 진짜, 네.
샤워도 오 분만 하고 뭐. <laughs>
<laughs> 진짜, 와.
예. 그러니까 이제 아껴 쓰고 뭐 저거 하면서 이제 오, 올 겨울은 이제 어떻게든지 다 넘기고 이제 내년을 기약하자 뭐 이런 쪽으로 이제 가고 있는 것 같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지금 뭐 공급 상황은 사실 뭐 진짜 한치 앞을 알, 알 수가 없는 거죠.
네.
이제 다음 주에 이제 러시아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제 그게 많이 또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걸 사실 뭐 가스 가격 예측을 한다는 건 사실 불가능한 영역인 것 같고요.
맞아, 참, 녹록지가 않네요. 네, 맞습니다.
보면 이제 그런 가스 가격이 계속 높게 유지가 됐었을 때 우리한테 어떤 영향이 있는지를 한번 좀 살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 갖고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음,
그래서 앞으로 이제 높은 가스나 이제 전기료가 이제 현실화가 이제 될 것 같고요.
예. 음,
그다음에 이제 인플레이션은 생각보다는 조금 장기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그다음에 이제 가스 대체 수요가 증가하면서 이제 유가 상승, 유가가 지지가 되거나 조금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좀 생겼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기름 보일, 기름 보일러를 놔야 되는 거네요, 이제.
에미야 뭐
네.
에미야 이거 뭐.
진짜 그 기름값이 떨어지기가 참 쉽지가 않아 보이네요. 진짜 연말이 되더라도 어쨌든 가스 가격이 이렇게 천정부지로 올리는 상황에서는 대체적으로 이제 원유밖에는 없을 것 같고.
근데 오펙 감산한다 그러지 않았어요?
감산한다 그랬죠.
예.
예.
구월 달에 이미 합의했고, 그리고 시월 달에 이번에 또 있는데, 러시아가 이번에 이거 노드스트림 원 잠그고 다시 열다 하더라도 오펙 플러스 회의 때 또 러시아랑 또 사우디랑 싸바싸바해서 가면서 다시 합시 더 합시다 라면은 계속 그러면은 러시아 쪽에만 유리한 케이스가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laughs>
예. 감산하고.
근데 이러면은 진짜로 인플레 십 퍼센트 나와서 난리였던 건데 영국부터.
해보고 있어요.
예.
네.
그때부터 완전 트리거 분위기였는데 이거는 뭐
미국이 그나마 좀 안정화가 조금, 네, 근데 다시 이렇게 천정부지로 치솟는다
미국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오르면 이건 노답이죠.
하면은, 네.
아니 그러니까 원래 이제는 코어, 우리 코어만 보자 뭐 이러면서 석유는 우리가 뭐 어떻게 하지 못하니까 우리 코어만 보자 <laughs> 뭐 이런 분위기였는데 리얼은 코어가 아니잖아요.
예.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리얼 라이프는
어.
예.
아, 정말 어려운 에너지 시장인 것 같아요.
어렵네요.
지금 뭐 저도 그 지난 시간에 저희 이제 그 김성수 차장이나 저희가 이제 방 유튜브 촬영하면서 이 이야기 똑같이 다뤘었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예, 근데 답은 여전히 솔직히 노답이 정답인 것 같아서, 예, 일단은 계속 모니터링을 합시다.
네, 맞아요. 예. 예.
다 같이 매매는 덜 하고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 사, 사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차트로 보면 사고 싶은데 거의 사고 싶은 분위기인데요.
네. 뭐 씨엠이 그 천연가스만 보더라도 이미 이제 구 불이 넘었으니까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지 솔직히 좀 답이 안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프리포트도 재개되고 뭐 이러면 이제 아무래도 유럽 쪽이나 뭐 이런 쪽으로 물량 가게 되면 미국 쪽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또 올라갈 수도 있겠죠.
네.
뭐.
네, 네. 여전히 수요는 필요하고 공급이 지금 딸린 상황이 확실히 맞긴 한 것 같습니다. 에너지 시장은 아, 좀 어두운, 네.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저 군대에 있을 때 입영 딱 들어갔을 때 그무스로 나갔는데 저 병장 친구가 자, 눈 감어. <laughs> 뭐가 보여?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어, 그거야. <laughs> 라고 그때 말했던 게 생각이 나네요, 갑자기. 자, 우리 조 전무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제 천연가스 부분, 그리고 플러스 전기, 플러스 원유, 유가 요 부분에서 내용 정리를 해 주셨습니다. 어, 쉽지 않은 시장을 말씀해 주셨고 저희 모두 지금 관심을 갖고 모니터링이 필요할 시장일 것 같습니다. 오늘 이 가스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 그 강 전무님께서 어, 잭슨홀 이야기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진행해 주신다고 하니까 그 이야기도 좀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